아주 지금.
쟤네도 눈에 보이는 애들만 보는 거야.
눈에 내가 안 보이는 위치에 간 적이 없는데 나. 다이너마이트 빠짐.
나는 방벽이 빠지. 나이스. 살리나?
아, 메르시 못 잡았다. 잡았어야 돼. 방벽 뺐어 얘.
확인.
준호 혼자 있는데 저걸 메르시.
메르시 잡았어.
오케이. 메르시도 혼자 있었구나. 불쌍한 녀석.
힘을 합치면 우위를 점하게 됐어.
나 아니다 그냥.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야, 방벽 깼더니 힐 밴 날려주네.
개꿀이다.
야, 밀게 이제.
응.
오른쪽으로 새 나가는 애 없지?
지금 윈스턴이 굴러 간 것 같은데. 질풍참 빠져. 나이스.
어? 더 가냐? 궁 있어?
아니, 곧 생겨. 어? 가야겠다, 이거.
제가 죽냐? 나 뺄게.
뺀다고?
어? 빼야 돼. 얘는 왜 다 비비러 왔냐? 이 사느라 정신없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나노를, 어? 나노가 되네?
아, 살렸네?
뒤에 내가 어그로 끌고 있긴 한데, 못 잡네.
아, 궁 썼다.
아이고. 아, 이거는 내가 윈스턴 쪽으로 올 걸, 그냥.
오케이, 하나 짤.
오케이, 오케이. 다시 재정, 재- regroup 할게.
와, 여기서 난 데려갔다. 부활 없거든? 맥클이 없이. 야, 힐러 너무 뒤다.
아예 빠졌어. Regroup 할게.
왜 절로 오냐? 왜 저렇게 길게 돌아오냐 이 새끼들. 아, 아니구나. 리스폰 우리가 내가 먹어서 그러는구나.
너무, 어, 확인, 확인, 확인.
벤처랑 나랑 성벽 위에 도착.
도착하면 말해줘.
아, 도착했어.
확인. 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컷.
메르시 없어.
준호 반피, 준호 반피. 속보 속보 준호 반피. 여기 있는데? 방 안에 오른쪽에 방 안에 오른쪽.
오겠지, 일로. <laughs> 일로 오겠지, 그럼.
개피 개피 개피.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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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그렇지.
예. 좋았다, 브리핑. 나이스.
가만히 있네.
더 가, 더 가, 더 가. 응, 가지마.
나는 느려.
<laughs> 가지마.
운명, 우리를 목표 지점으로
상대 픽 그대로고.
뒤로 빼야지.
앞라인 쳐내야겠다.
어, 뭐야?
나이스.
석양 쓰면 뒤로 빠져야지. 그 앞으로 뛰면 그 사냐 그게? 에휴. 개피. 내가 되었다.
오, 나이스. 호그 나왔다.
호그다. 호그다.
발키리 뺨. 의미 없는 거. 거기 호그가.
여기 저기 있어요.
호그 보는 중.
우클릭 있어. 오케이. 나 왜 여기 와서 한 발도 못 쏘냐? 됐다 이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괜찮아. 다 죽었네. <laughs> 나 도망갔어.
내가 못 쏴서 그래.
<laughs> 나 도망갔어.
성벽 위에.
어, 안녕하세요.
성벽으로 오나?
나 밑으로 갈게. 밑이 낫겠다. 야, 수면 빠졌어. 하나 짤.
확인. 화물.
아, 우클릭 존나 맛있어.
<laughs> 그거 어떻게 잡았냐?
존나 맛있어. 와.
화물 좀 밀고 갈게.
음.
밀지 말까? 아니, 너무 많이 남았잖아.
이 분이 이 분. 짤짤.
와, 개쩔. 갈고리 빠짐. 그럼 가야지. 키리코 순보 빠짐. 그럼 죽어야지.
겐지는 못 맞추냐.
어, 미안. 야, 나 왜, 나 무리했다.
저 새끼.
스킬이 없는데. 아, 이거 뭐하냐, 나. 미안. 내가 자신감이 넘쳤다, 방금.
내 사전에 놈들이 로봇을 데려갔어요.
아, 아, 내가 말아먹었네. 아,
되찾아야 합니다.
아이, 또 해야 돼 이걸?
아, <laughs> 진짜 존나 미안하다, 진짜. 와, 미쳤다, 이거.
나 맞으면 안 되지.
어? 일로 왔네?
나이스. 저기 둘 없잖아.
나 왜 메르시랑 겐지를 못 맞추냐?
괜찮아. 잘했다.
얘 잡았나?
아니, 겐지 있어 아직. 어디 갔는지 안 보여. 뒤에 있나? 앞으로 갔나? 뭐야?
뭐야 이게 왜 밀려? 나 떨어져 있었는데.
몰라. <laughs> 아니, 밀면 됐지 뭘 왜 밀려야.
너무 많이 써서 그래.
<laughs> 어, 얘가 아주 나랑 합이 잘 맞는다. 이 자식. 내가 어그로 끌면 얘가 다 잡더라고. 와, 맛있겠다. 개맛있다. 와.